지금은 동영상이다.
여러분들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준비운동을 출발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늘 저희 SUP 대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첫째도
이천이십이 에이피피 월드 투어 부산 SUP 오픈 대회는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 수영구, 케이에이피피와 함께합니다.
왼손은 옆으로 나란히 측면으로 기대면서 보드를 같이 옆구리 늘리면서 패들을 잡고 쭉쭉쭉 내려오실게요. 가능한 만큼 더더더 내려와 주세요. 옆구리를 늘리시고 천천히 끌고 올라옵니다. 한 번 더 가볼게요. 왼손으로도 패들을 잡고 아래로 두 손을 옮겨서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천천히 끝까지 올라오실게요. 좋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한번 옮겨서 오른손 옆에서 준비, 위로 무지개 그려주시고요. 옆구리를 내려서 내려서 쭉쭉쭉 늘려줍니다. 천천히 다시 올라오시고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오른손 옆구리 쭉쭉 늘려서 내려갔다가 올라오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보드 위에 중앙으로 두시고요. 오른 다리를 접어서 본인의 허벅지 위에 얹어주시고 가능한 만큼 내려가 볼게요. 그렇죠. 제일 아래 패들까지 터치해 주실 거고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네 번, 하나, 둘, 셋, 넷, up, 둘, 셋. 하나 더 갈게요. 아래로 둘, 셋, 넷, up, 둘. 다리 바꿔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한 개 더. 아래로 둘, 셋, 넷, 둘, 둘, 셋. 좋습니다. 다리 조금 움직여 주시고요. 오른쪽 다리부터 천천히 들어서 바깥으로 골반을 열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패들은 편하게 왼손으로 짚어주시고 골반을 앞에서 바깥으로. 이번에는 반대, 바깥에서 안으로 풀어줍니다.
원을 최대한 크게 그려주시고 방향 바꿔서 가볼게요. 왼무릎 들어서 바깥으로 크게 원을 그릴 수 있는 만큼 큰 원을 그려주시고 반대 바깥에서 안으로. 그렇죠. 좋습니다. 저희 이번에는 보드의 우측으로 내려와 주실 거고요. 살짝, 아주 살짝 짚으셔서 무릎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오른다리부터 왼발 오른발 쓰리, 투, 원, 고! 하나, 둘, 셋. 한 발씩 바꿔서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점프! 높게 뛰어주시고 무릎은 배꼽 이상 후, 후, 하나, 둘, 셋. 점프! 마지막 둘, 셋. 좋습니다. 오늘 재밌게 부상 없이 재밌는 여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강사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에스유피는 보드 위에 선 채로 패들을 저어 나가는 수상 스포츠로 정식 명칭은 stand-up paddleboard인데요. 레이싱, 서핑, foiling, whitewater와 같은 다양한 종목으로 나뉘는 스포츠로 이천삼십이 년 브리즈번 하계올림픽 정식 종목 채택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십 대 이상 남성 B조는 출발선으로 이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대 이상 남성 B조. 남성
오빠 어딨어?
자, 우리 사십 대 자, 오, 자, 일단은 붉은 색상으로 보입니다. 자, 멀리서는 잘 보이질 않지만 붉은 색상의 조끼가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자, 아마 광안 삼동일 걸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는 선수. 사동입니까? 아, 두, 두 팀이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laughs> 자, 선두를 달리고 있는 팀은 광안 사동이라고 합니다. 자, 광안 사동. 자, 그리고 약간 민트색으로 보이는 조끼. 그 뒤로 또 붉은색 조끼가 보이고 있어요. 어, 흰 색깔도 보이네요. 자, 봅시다. 광안 사동, 밀락동, 광안 삼동, 그리고 광안 이동 이렇게 지금 달려오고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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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안 사동, 광안 사동, 광안 사동. 자, 광안 사동, 광안 사동, 광안 사동. 자, 이어서 광안 삼동. 자, 광안 삼동, 광안 삼동, 밀락동, 남은 광안 이동 난리 났습니다, 지금. 광안 삼동, 어, 역전당해요. 자, 삼동, 광안, 광안 이동, 밀락동. 자, 마지막 오이, 오이, 오이 광안 일동. 자, 일단은 하위권 접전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오 위권까지. 자, 이어서 남계 일동, 남천 일동 선수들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수영동 선수도 끝까지 완주를 하셨고요. 오십 대 이상 우리 남성 A조. 자, 마지막은 우리 수영동 선수가 결승전으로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다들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오십 대 이상 남성 이조, 남성 이조 선수들 오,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요. 격차가 좀 나요. 자, 격차가 좀 납니다. 자, 우리 사십 대 여성 A조 일 번으로 구성하고 있는데요. 오, 이,
빨리 빨리
광안 삼동인가요? 초록색과 빨간색이 구분이 안 됩니다. 자, 광안 이동이 오십 대 이상 남성 B조에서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야, 남천 일동과 광안 이동이 마지막에 결승전까지 불붙었는데, 아, 너무 아쉽게 흰색 조끼 광안 이동이 정말 간발의 차이로, 정말 정말 간발의 차이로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아직 오십 대 이상 남성 B조는 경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 끝까지 거세게, 거세게 다가오는 이 파도를 헤치며 완주를 위해서 끝까지 힘내시는 선수분들이 아직 바닥 안전사고 없이 오늘 대회가 끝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십 대 여성 결승전입니다. 자, 지금 비도 많이 내리고 또 바람도 많이 불고 또 파도가 굉장히 거세기 때문에 이 구경들이 갑자기 좀 올라올 수가 있고, 또 이 오랜만에 하다가 또 뛰어오셨을 때 갑자기 이제 호흡이 거칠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오십 대 우리 여성 결승 피니시 라인 문턱에서 이렇게 막 역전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카타르시스를 느낀 적이 있는가?
Some people look at Sonny Hayes. They see a guy who lives in a den, a gambling junkie who missed his shot, the best that never was. But I see possibility.
And if you don't love me now, you will never.
My rook is a phenomenal talent, but he's young.
Ever break the chain.
You plus him, boom, I got a team.
When was the last time you won a race?
Sunday, Daytona.
Oh, I'm sorry. I meant Formula One.
Oh, I'm sorry. Then same as you.
There's this new guy. He's old. He's such a prick. He's quick though.
If you had any constructive criticism for each other, what would it be?
Don't, Don't be such an odd dickhead. That was constructive.
Wow.
Did you win something? There's twenty other drivers still out on that track. Do you think any of them respect us?
They're saying Sonny Hayes isn't a has-been. He's a never was.
If the last thing I do is drive that car, I will take that life, man. A thousand times.
I'm offering you an open seat in Formula One. The only place you could say, if you win, you are the absolute best in the world.
자, 망미 일 동과 광안 삼 동까지 통과를 하셨습니다. 자, 광안 삼 동, 망미 일 동. 자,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지금 광안 이 동과 광 삼, 네, 광안 삼 동, 광안 이 동, 광안 삼 동 선수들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 선수들은 예선전을 하고 결승전을 지금 한 번도 안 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엄청 힘드실 텐데도, 야, 대단합니다. 자, 광안 이 동, 네, 들어오셨습니다. 자, 같이 들어와 주세요. 같이, 우리 같이. 자, 보드 잡아주시고 우리 안전요원분들. 자, 수영도 우리 리액션 하면서 들어오겠습니다. 리액션 같이 같이 리액션 하면서.
You and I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I'm alive that I can barely breathe.
좋아요. 자, 아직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광안 사동과 밀양동이 남았어요.
With your arms around me, it feels like I'm drowning. If
밀락동이 먼저 올 것 같고요. 그 뒤로 광안사동이 뒤쫓고 있습니다.
How bad could it really be? So baby, let's get messy, let's get all the way undone. Cover chasing just like I've never been touched. Baby, I'm obsessed with you and there's no replica. Baby, if it's messy, if it's messy, if it's messy, then you know it's really love. I want all of your complicated. Give me hell and all of your words. When the party's over and I'm screaming I hate it, how bad could it really hurt? If tonight we just let it burn. So baby, let's get messy, let's get all the way undone. Cover chasing just like I've never been touched. Baby, I'm obsessed with you and there's no replica. Baby, if it's messy, if it's messy, if it's messy, then you know it's really love. Love. You're pulling back and running for the door. You're saying those words and it just makes me want you more. A second chance with a heart on the floor. This is love. So baby, let's get messy, let's get all the way undone. Cover chasing just like I've never been touched. Baby, I'm obsessed with you and there's no replica. Baby, if it's messy, if it's messy, if it's messy, then you know it's really love. Then you know it's really love.
광안리도, 광안리도, 광안리도. 자, 남천리도, 남천리도.
You know, for me, there's no breaking point. Yeah, I'ma be here for all the noise. I'm gonna protect what's mine all day. You know the role you play, and I'm not saying we ain't got problems. Know that we could both be on one. If Somebody try to start some. I gon' try for you, I fight for you, go war for you, I start a war. Ever since the day we're locked in, I was gonna be a down bitch. If I need to start a war, I gon' try for you, I fight for you, go war for you, I start a war. Yeah, yeah, yeah.
자, 남대 일동도 같이 같이 출발!
Cause love it whole responsibility.
자, 이제
Hold you down, you hold me down, that's just how we been. Feeling like that person that you hook in the morning. Baby, you are. And I think I've grown, if somebody come for you. If I feel I if I needed to. It ain't like I do it, but you know I'ma prove it. Or if I need to do anything for you, I'm not saying we ain't got problems. Know that we could both be on one. If somebody try to start some, I gon' try for you, I fight for you, go war for you, I start a war. The day we're locked in, I was gonna be a down bitch. If I need to start a war, I gon' try for you, I fight for you, go war for you, I start a war.
자, 아직 마지막 주자가 출발을 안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Yeah, yeah. You know I start a war.
자, 광안 이동과 남천 이동.
Yeah, yeah.
오! 자, 그 뒤를 남천 이동이 붙고 있어요.
You know I start a war. Yeah.
자, 총 세 팀이
You know I start a war.
와, 불치기는 승부조.
Yeah, yeah.
자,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You know I start a war.
자, 아직 마지막 선수가 남았기 때문에. 자, 남천 이동이 아주 미세하게 앞서고 있고요. 그 뒤를 바로 광안 이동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선수. 자, 광안 이동과 남천 이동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지금 엄청나게 힘드실 거예요. 엄청나게 힘들어요. 자, 오케이, 터치! 출발! 남천 이동 출발! 오케이, 광안 이동 출발! 자, 남천 일동 준비. 자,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요. <laughs> 아, 끌고 오고 있어, 끌고 오고 있어. 자, 끌고 오고 있어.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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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자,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광안 이동과 남천 이동이 먼저 출발을 했지만 지금 남천 일동이 역전할 수도 있어요. 자, 이어서 우리 망미 일동. 자, 망미 일동 준비. 바로 이어서 망미 이동 준비. 자, 먼저 망미 일동부터, 망미 일동부터. 파란색, 파란색. 어, 비슷하네요. 망미 일동, 이동. <laughs> 힘내요, 힘내요. 화이팅, 화이팅! 자, 망미 일동부터 출발. 자, 마지막으로 망미 이동. 자, 망미 이동 출발. 자, 이렇게 모든 동의 마지막 선수들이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남천 이동이 일동이고요. 그 뒤를 광안 이동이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빅섭 결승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결지에서 잠시 대기해 주세요. 자, 일 등은 남천 이동일지 광안 이동일지. 자, 아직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와, 자, 이 승. 자, 이 승 일 등 예선 통과. 결승으로 남천 이동 진출. 자, 다음으로 광안 이동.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광안 이동 통과. 자, 이렇게 두 팀이 일단 결승전 진출하고요. 자, 나머지 세 팀도 끝까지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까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천 일동, 망미 일동, 이동. 나가시죠. <laughs> 야, 자, 남천 일동. 자, 끝까지 여러분들 좀 비켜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비켜주세요. 네. 자, 남천 일동. 통과했습니다. 나이스. 수고했어요. 자, 빅섭 결승전 출발. 빅섭 결승전 출발. 자, 빅섭 결승전 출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망미 이동이 먼저 들어올 것 같고요. 그 뒤로 바로 망미 일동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수고했다.